안녕하세요. 노이즈데이 홍범석입니다. 오늘은 여기 합천에서 이제 그 바캉스 축제, 여름 축제가 있는데 거기에 킹 오브 합천이라고 장애물 경기를 좀 조그맣게 해요. 거기에 제가 홍보로 초청을 받아서 오늘은 단체전을 뛰러 왔습니다. 남자 셋, 여자 한 명인데 남자 셋은 이렇게 병석이하고 성원이하고 참가를 하고 <laughs> 여자는 또 저랑 같이 이제 런닝을 같이 했던 친구 있어요. 그 현지라는 친구인데 그렇게 해서 남자 셋, 여자 1. 그래서 평균 기록으로 시합을 하는 대회인데 한 팀으로 이렇게 참가를 하게 됐습니다. 어제는 개인전이었는데 어제는 저는 왔다가 일정이 있어서 예선만 가볍게 뛰고 서울을 잠깐 갔다가 오늘 다시 합천으로 왔어요. 빨리 접수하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미쳤습니다. 날씨가 36도는 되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오늘 장애물 경기가 되게 짧아요. 1km 안에 장애물 한 6개? 이렇게 하는 거라 진짜 이 짧고 굵게 끝나는 대회예요. 근데 우리 스파르탄 레이스 전 프로 <laughs> 병석이가 지금 조금 부상이 있어서 오늘은 그냥 좀 재밌게 뛰자.
저는 네, 한 4분만 뛰겠습니다. 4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4분 플러스 1초마다 벌금 10,000원.
그러면 될 때만.
너 4분 10초면 벌금 10만원.
그럼 3분 50초면 상금
3분 50초면 1,000원. 초당 1,000원.
초당 1,000원 상품?
상품.
야, 나 3분 뛴다 오늘.
접수하러 가겠습니다.
좀 이 레이스 코스에 대해 설명드리면 어제 개인전 1등이 3분 8초 나왔어요. 저는 개인전 <laughs> 뛰지 않았지만 만약에 뛰었어도 저보다 빨랐을 것 같은 기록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단체전 범석이 형이 한 그 정도보다 좀 빠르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까 저한테 4분만 뛰라고 했으니까 되게 천천히 뛰는 건데 전 밑밥이 아니고 몸이 안 좋습니다. 저는 딱 4분에만 맞춰서 뛰고, 우리 코치님, 넌 그래 난 이겨야지. 너 어제 개인전 뛰었거든요. 얼마 뛰었어 너?
4분 8초 나왔습니다.
그럼 8만원. 어제처럼 오늘 뛰면 8만원이다 너 벌금. 알겠지? 저는 상금을 따겠습니다. 1초당 1,000원이라고 아까 여기 박제됐지?
1초당 1,000원.
네. 그러면 꽤 많이 받겠는데 나? 10초면 10,000원?
3분 뛰면 6만 원.
6만원? 아, 뭐 몇만 원에 제 목숨을 <laughs> 선수 생명 걸지 않겠지만 그래도 벌금 안 내도록, 그리고 팀에 피해 안 주도록 되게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세성 언니 951번이요. 3시 50분까지 메인 무대로 와주세요.
어우, 날씨 너무 더워. 옷 다 좀 놔두고 연습하러 가자. 한번 해봐야지.
실수를 줄이려면 안 점프하고 가야 되고, 아니면 진짜 점프.
멍들었어, 멍들었어, 손톱이.
어디 형님 안 보입니다, 형님. 형 펼쳐 어디 손가락이야, 형님?
이거 좀 펼쳐보기, 펼치기가 애매해, 펼치기가.
어디 손가락? 어디 손가락? 어디 손가락?
<laughs>
6조 오아시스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 이 시계를 누르는 분들은 충분히 아직 여유가 있는 거죠. 인데도 박수 쳐주는 이런 모습의 이 운동이라는 게 필요하고 이 종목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에게 우승을 보여줄지 준비! 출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른쪽이야.
야, 지금 첫 번째로, 야, 같이 박수 한번 주세요.
커피! 빨리 와!
네, 상체 정확하게 세워주셔야 합니다. 네, 완주했습니다. 자, 준비!
고생했어!
기상, 팀버드.
이렇게 단체전 경기가 끝났습니다. 원래 목표는 3분 10초 이내였는데, 마지막에 좀 퍼졌어요. 예, 몸을 더워가지고 똑바로 안 풀었던 것 같은데, 질주 한 두세 개만 더 하고 있으면 안 퍼졌을 것 같은데 갑자기 확 올라왔어요, 몸이. 그래서 마지막에 좀 속도가 늦춰져서 시간이 잘 안 나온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이미 결과는 끝났으니까 이제 결과 어떻게 되는지 한번 기다려 볼게요. 저희 우리 병석이하고 현지, 성원이 이렇게 다 뛰었는데 어땠어, 너?
운동을 안 했더니 뭐 천천히 뛴 게 아니고 못 뛰겠어요. 힘들어요, 되게. 그리고 제가 자신 있던 몽키, 정글 몽키에서 떨어져 갖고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 <laughs> 원숭이.
제가 볼 때는 이 숨이 차니까 범석이 형이랑 점점 벌어지고 심리에서 말렸어요. 너무 급했어요. 원래 후 한번 쉬고 가야 되는데 급하게 뛰더니
네, 병석이가 지금 한 프로 저희 월드 챔피언십 이후에 제대로 운동을 못 하고 있어요.
월드 챔피언.
다리에 염증이 생겨가지고. 근데 오늘 이제 단체전이라서 이제 가볍게 뛸 생각으로 했는데, 뭐 근데 한 두 달 쉬고 이 정도 뛴 거면 뭐 잘 뛰었죠 뭐. 그리고 우리 현지 러닝밖에 원래 안 하거든요. 근데 저희가 여자 선수 한 명이 필요해서 급하게 섭외를 해가지고 여기까지 와서 기록도 정말 잘 뛰었어요. 어땠어?
일단 너무 힘들었고 <laughs> 저는 오빠들 따라서 이제 저의 첫 도전이었는데 어떻게 보면 좀 저는 오빠들한테 좀 폐 끼치지 않으려고 좀 끝까지 최선을 다했던 것 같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친 데는 없지?
네, 같이.
이제 4분 40초인데 어제 개인전 때 4분 20? 28초? 어제 개인전 때 좀 잘 뛰시는 남자분들 기록이 한 4분 50초 이내였거든요. 두 번 다 그 기록 안에 들어왔어요. 처음 해봤는데 이런 장애물을. 그 우리 막내 코치 숨어 있는데 해명할 기회를 줄게. <laughs> 해명할 기회.
부상을 너무 많이 당했어요.
부상 보여줘 빨리.
지금 손 다 까지고 지금 여기 화상에다가 다리도 지금 다 다쳐가지고 오늘 그냥 아니었습니다.
저도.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어. 야, 근데 너는 왜 떨어졌어? <laughs> 내가 딱 자꾸 떨어져서 아, 지금 꼴찌다 했는데 얘도 떨어져서 아, 다행이다.
너희 둘 다 떨어졌어 몽키에서?
네, 둘 다 떨어졌어.
거의 잡았겠다 거기서.
거기서 약간 비슷해졌어, 맞죠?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바로 재시도를 해야 되는데
아, 그치.
약간 주춤하게 됐어.
근데 이게 코스가 진짜 짧아서 이렇게 실수 한번 하는 게 타격이 크거든요. 근데 그래서 더 재밌는 것 같아요. 대회가 그냥 긴장감도 그만큼 더 되고 짧고 급게 끝나기 때문에. 일단은 결과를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몇 등 했는지. 일단 상위권 같긴 해요. 근데 1등부터 5등 안에 들었을지 한번 결과 지켜보겠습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결승전, 우리 단체전 결승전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5등, 4등, 그리고 3등, 2등, 1등 순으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하느라 고생 많으셨거든요. 우리 선수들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2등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드짐 축하드립니다. 자, 천천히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찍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보시고요. 하나, 둘, 셋. 1등! 정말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정말 멋진 기록을 한번 만들었습니다. 자, 한 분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네, 정면 보시고 둘, 셋. 자, 이번에 자유포즈.
자, 우리 선수들이 또 추억을 남기기 위해서 사진.
이렇게 저희 단체전이 끝났고 1등하고 6초 차이로 아쉽게 2등을 했습니다. 실수도 조금 했고 저희가 뭐 살짝 운이 안 좋았을 뿐이지 절대 실력에서 부족하지 않았는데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등수 안에 들어서 기분 좋게 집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현지가 오늘 단체전 여자 1등 했어요. 4분 45초로 여자 중에 1등을 했고 전 남자 중에 1등을 했고 <laughs> 원숭이는 남에서 떨어졌고. <laughs>
그거 빼고는 저 만족합니다. 왜냐면 지금, 네, 안 아팠어.
그렇지, 그렇지, 안 아팠지. 이제 시작.
네, 이제 시작이고 뭐 질 수도 있죠.
맞아.
솔직히 기분 안 좋은데, 그쵸?
다음.
져본 적이 없는데 이런데 져보니까 또 기분이 안 좋은데 뭐 그럴 수도 있고, 또 이런 계기로 더 열심히 할 수도 있으니까 기죽지 않고 더 열심히 할 겁니다. 우리. <laughs>
오늘 저희 막내 코치는 좀 할 말 많을 것 같아요. <laughs>
그냥 부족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야, 너 아까 샤워하면서 울던데? 어? 아니, 아직 이런 경험이 없어서 되게 긴장했어요.
맞아.
우리 또 형들하고 또 대표랑 점장이랑 뛰다 보니까,
얼마나 부담되겠어요, 저희랑 같이 뛰려면.
아니 어제 개인전 한 거 반만 뛰었어도 훨씬 빨랐잖아.
그렇지.
네, 훨씬 빨랐어요.
그리고 많이 다쳐서 그래도 크게 더 안 다치고 완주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뭐 이러면서 성호이도 금방 올라올 것 같아요. 뭐 경험 쌓이면은 체력이나 뭐 이런 부분이 부족한 지금 친구가 아니기 때문에 금방 올라올 것 같고, 또 현지도 원래 마라톤밖에 안 했는데 이제 저희랑 좀 장애물 이런 거 좀 같이 하기로 했어요. 맞지?
네, 맞아요. <laughs> 네, 준비 열심히 해야죠.
<laughs> 내 생각 아니지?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센터에 같이 운동도 가끔씩 할 거고, 대회도 이런 팀전 이런 거 있으면 같이 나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가끔씩 제 유튜브 채널에 놀러 올 거예요. 아무튼 오늘 합천까지 와서 정말 재밌게 잘 놀았고, 팀원들 덕분에 또 좋은 추억 만들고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홍범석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이거 이제 우리 가위바위보 해야지. 몰빵하자.
몰아주기? 몰아주기?
몰아주기?
중독자, 중독자야, 중독자. 내기 중독자.
나하고 현지는 어쨌든 남자 1등, 여자 1등 했어요. 우리가 반?
그렇게는 안 됩니다. <laughs> 그치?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예, 할만해. 야, 범석이 형이 6초만 땡겨줬어도.
아니, 내가 너무 못했어. 아.